로스앤젤레스의 하루는 늘 태평하지만 그날의 공기는 묘하게 무게를 지니고 있었다. 도시 전체가 어떤 결정을 기다리는 듯한 긴장감 속에서 브래들리 터미널의 자동문이 열리는 순간 카메라 셔터가 폭우처럼 쏟아졌다. 입국장을 빠져나온 인물은 선수도 감독도 아니었지만 축구 산업의 문법을 아는 이들에게는 그 어떤 스타의 등장보다 더 큰 파문을 예고하는 장면이었다. 케빈 더 브라위너의 핵심 대리인 파트릭 더 코스터가 로스앤젤레스를 선택했다는 사실은 이 도시가 더 이상 미래의 가능성이 아니라 이미 현재 진행형의 무대라는 선언과도 같았다. 소문으로만 맴돌던 엘에이에프씨의 빅픽처는 그 순간 가설을 벗고 현실의 좌표를 획득했다. 그리고 그 좌표의 중심에는 단 하나의 이름, 손흥민이 놓여 있었다. 이 선택이 더욱 상징적인 이유는 그가 지나쳐온 방향들 때문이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제시되었다는 조건은 상식을 초월한 숫자였고 유럽 축구계 내부에서는 거절이 불가능한 제안이라는 평가가 공공연했다. 그럼에도 더 코스터는 중동이 아닌 태평양을 건넜다. 이는 단순한 금액 비교가 아니라 가치 판단이었다. 공항에서 쏟아진 질문들 앞에서 그가 남긴 짧은 문장은 오래도록 울림을 남겼다. 지금 필요한 것은 연봉이 아니라 다시 뛰는 심장이라는 말. 굳이 주어를 밝히지 않아도 모두가 알았다. 그것은 손흥민의 이야기였고 동시에 현대 축구가 잃어버렸던 본질을 향한 회귀 선언이었다. 손흥민과 더 브라위너의 연결은 전술적 퍼즐의 완성이 아니라 감각의 공명에 가깝다. 공간을 읽는 능력, 타이밍을 존중하는 패스, 그리고 결정을 미루지 않는 침투. 더 브라위너가 가장 신뢰하는 공격수의 조건은 늘 일관됐고 그는 사석에서조차 손흥민이야말로 자신의 패스를 의미 있는 골로 완성시키는 최적의 해답이라고 말해왔다. 이 만남을 이적 시장의 변수로만 해석하는 것은 지나치게 협소하다. 이는 하나의 선언이며 자본이 선수를 끌어오던 시대에서 선수가 선수를 부르는 시대로의 이동을 상징한다. 엘에이라는 공간에서 공통의 축구 철학을 공유하는 이들이 모이고 있다는 사실은 샐러리 캡이라는 제약조차 무력화시키는 힘을 갖는다. 유럽의 반응은 복합적이다. 분노와 허탈, 그리고 쉽게 인정하기 싫은 패배감이 뒤섞여 있다. 만약 행선지가 사우디였다면 비난은 훨씬 거셌을 것이다. 그러나 엘에이와 손흥민의 조합 앞에서는 말이 줄어든다. 한때 세계 축구의 종착지로 여겨졌던 리그가 더 이상 유일한 꿈의 무대가 아니라는 자각, 그리고 경쟁력의 중심이 서서히 이동하고 있다는 불편한 진실이 그 침묵에 스며 있다. 이 모든 흐름을 가장 담담하게 바라보는 이는 엘에이에프씨의 수뇌부다. 그들은 말보다 실행으로 증명하는 방식을 택했다. 최고급 동선과 철저한 준비는 단순한 예우가 아니라 메시지였다. 이곳에서는 축구에만 집중하라는, 그리고 그 축구의 중심에 손흥민이 있다는 분명한 신호였다. 나는 이 장면을 단순한 스타 집결로 보지 않는다. 이것은 권력 이동의 서사이며 세계 축구가 새로운 실험 단계로 접어들었음을 알리는 징후다. 과거에도 위대한 선수들이 커리어 말미에 미국을 찾았지만 전성기의 월드클래스들이 자발적으로 한 방향을 향해 모인 적은 없었다. 손흥민은 돈이 아니라 방향성으로 사람들을 설득했고 트로피가 아니라 태도로 신뢰를 쌓았다. 그 결과 엘에이는 더 이상 변방의 리그 소속 클럽이 아니라 세계 축구의 실험실이 되었다. 그 실험의 중심에 한국인 캡틴이 서 있다는 사실은 자부심과 동시에 묵직한 책임감을 안긴다. 손흥민이라는 이름은 이제 개인 브랜드를 넘어 한 시대의 기준이 되었다. 이 흐름은 태평양 건너 일본 사회의 반응에서도 또렷이 드러난다. 내부 인사의 발언을 통해 문화적 경제적 주도권의 이동이 공론화되자 일본의 여론은 분노에서 체념으로 그리고 구조적 현실을 직시하는 단계로 이동하고 있다. 축구가 지닌 세계 공통 언어로서의 힘은 지역적 한계를 지닌 다른 종목과 명확히 대비된다. 기업들의 보고서가 반복적으로 지적하듯 손흥민은 단일 인물로 글로벌 시장을 동시에 관통할 수 있는 희소한 존재다. 그 선택의 여파는 로스앤젤레스에서 더욱 극적으로 증폭되고 있다. 또 다른 스타 에이전트들의 움직임은 이 도시가 새로운 축의 중심으로 부상했음을 보여주는 징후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한 가지 질문으로 수렴된다. 축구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가치로 삼을 것인가? 손흥민의 선택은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명확한 답변이다. 숫자가 아닌 의미, 속도가 아닌 방향, 그리고 성공의 정의를 다시 쓰겠다는 의지. 나는 이 장면이 단기적 흥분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 확신한다. 이는 축구의 지형도가 바뀌는 과정이며 그 변곡점에 손흥민이 서 있다. 세계 축구는 지금 새로운 중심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있다. 실제로 케빈 더 브라위너 역시 최근 인터뷰에서 이제는 새로운 도전이 필요하다는 의미심장한 발언을 남기며 로스앤젤레스를 둘러싼 분위기에 불을 지폈습니다. 이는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라 지금 이 도시가 세계 축구판에서 어떤 위치로 이동하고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과거라면 유럽의 전성기 스타들이 미국행을 언급하는 것 자체가 커리어의 끝자락을 의미했겠지만 지금의 엘에이는 다릅니다. 현재 전성기에 있는 월드클래스 선수들이 함께 뛰고 싶은 무대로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점에서 이는 분명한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LAFC 구단 수뇌부는 이 변화를 매우 정확하게 읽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유명 선수를 데려오는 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선수들이 스스로 이 팀을 선택하게 만드는 중력의 중심을 확보했다는 사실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손흥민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은퇴를 앞둔 전설들이 미국 무대를 선택했다면 지금 엘에이에프씨에는 커리어의 황금기에 있는 선수들이 손흥민을 중심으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 현상은 엠엘에스 역사에서도 더 넓게 보면 세계 축구사에서도 전례를 찾기 어려운 장면입니다. 이 변화는 축구라는 영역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시장 역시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글로벌 기업인 도요타와 소니는 자국 출신 스타가 아닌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마케팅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감정이나 국적이 아닌 실질적인 시장 영향력과 파급력을 기준으로 움직이는 냉정한 자본의 선택이었습니다.
결국 이번 흐름은 한 선수의 이적 이슈가 아니라 누가 더 넓은 문화권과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가에 대한 냉혹한 평가의 결과라고 보는 편이 정확합니다. 일본 사회가 느끼는 상실감 역시 단순한 스포츠 팬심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적 주도권이 이동하고 있다는 현실을 체감하는 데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제 로스앤젤레스는 더 이상 미국 내 축구 도시라는 표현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함께 뛰고 싶다고 말하는 글로벌 축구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캡틴 손흥민이 서 있습니다. 이는 단기간의 활약으로 만들어진 현상이 아닙니다. 지난 십 년 동안 그가 쌓아온 실력, 태도, 인격, 그리고 전 세계 축구계가 그에게 보내온 신뢰가 응축된 결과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축구의 중심은 지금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가? 그 답은 이미 로스앤젤레스의 밤하늘 아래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미국 축구계는 또 한 번 술렁였습니다. 단순한 이적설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엠엘에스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 수 있는 거대한 태풍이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이탈리아 세리에 A를 정복하며 로마의 황제로 불렸던 파울로 디발라가 자신의 마지막 전성기를 함께할 파트너로 리오넬 메시가 아닌 손흥민을 선택하려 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들은 LAFC가 이 영입전의 최종 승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왜 디발라는 메시가 있는 마이애미가 아니라 손흥민이 있는 엘에이를 선택하려 하는 것일까요? 그 배경에는 단순한 전술적 계산을 넘어선 개인적 존경과 깊은 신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LAFC 단장 사무실은 그야말로 전쟁터를 방불케 합니다. 이미 손흥민 영입으로 미국 서부를 장악한 LAFC는 이제 엠엘에스 우승이라는 마지막 퍼즐을 맞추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디발라를 노리는 팀은 보카 주니어스를 비롯해 인터 마이애미까지 가세하며 사실상 메시의 마이애미 대 손흥민의 LAFC라는 자존심 대결로 번졌습니다. 초기에는 아르헨티나 국적과 메시의 존재감을 앞세운 마이애미가 유리하다는 전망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분위기는 급변했습니다. 디발라의 에이전트가 엘에이행 비행기에 올랐다는 목격담이 전해지면서 판이 뒤집혔습니다. 축구를 조금이라도 아는 팬들이라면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습니다. 디발라와 메시는 플레이 스타일이 지나치게 겹치며 대표팀에서도 완벽한 공존이 어려웠던 조합이기 때문입니다. 마이애미에서 디발라는 결국 메시의 그림자에 머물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엘에이에프씨에는 공간을 지배하는 손흥민이 있습니다. 손흥민이 폭발적인 스피드로 뒷공간을 갈라놓으면 그 순간 디발라는 킬패스를 찔러넣거나 중거리 슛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전술적으로도 매우 현실적인 그림입니다. 그래서 지금 엘에이는 단순한 이적 시장의 한 선택지가 아니라 월드클래스 선수들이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무대로 인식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으셨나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손흥민 선수와 엘에이에프씨를 둘러싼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뜨겁고 놀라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